일본 시민의식이 최고라고? 한국에서 겪은 단 한 번의 사건이 그 믿음을 완전히 뒤집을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믿기 힘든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십 년 동안 세계 여러 나라를 취재하면서 이렇게 충격적인 경험을 한 적은 거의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제가 완전히 입을 다물 수 없을 정도로 놀랐습니다. 일본과 한국, 이 두 나라를 오가며 취재를 하던 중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사건을 마주하게 되었거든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과연 어느 나라가 더 뛰어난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을까요? 일본이냐 한국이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일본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질서와 청결의 대명사죠. 그런데 한국에서 제가 목격한 일들은 제 모든 기대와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존슨입니다. 미국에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나라를 누비며 국제적인 이슈를 취재해온 기자인데요. 이번 영상은 단순한 여행기가 아닙니다. 제가 한국과 일본에서 겪은 일들을 여러분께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면 제가 한국에 다녀온 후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그 충격을 함께 느끼게 되실 겁니다. 처음에 저는 사실 한국을 일본의 대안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일본이 이 정도라면 한국도 어느 정도 비슷하겠지라는 생각으로요. 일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있잖아요. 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없고 사람들이 지하철에서도 질서 정연하게 줄을 서고 공공장소에서는 남에게 조금의 피해도 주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모습들 말이죠. 이런 면에서 일본은 완벽에 가까운 나라라는 평가를 받아왔고 저 역시 같은 생각이었죠. 그래서 일본을 취재하며 아, 이 나라가 시민의식 면에서는 정말 세계 최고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한국에 도착해서 저는 정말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본과 비교했을 때, 아니, 그 어떤 나라와 비교해도 한국의 시민의식은 정말 엄청난 수준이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사건들은 제가 지금까지 겪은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고 솔직히 그 장면들을 여러분께 이야기하면서도 여전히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제가 왜 한국에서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일본보다 더 뛰어난 시민의식을 발견하게 되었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 영상 절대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여러분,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취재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솔직히 일본이 당연히 시민의식 면에서 아시아 최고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세계적으로 일본은 질서정연하다, 일본은 깨끗하다는 이미지가 강하니까요. 그래서 한국에 갈 때는 일본보다 조금 부족하겠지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국에서 겪은 일들이 그 모든 선입견을 통째로 날려버렸습니다. 저는 마이클 존슨, 이십 년 넘게 국제 취재를 해온 기자입니다. 미국을 비롯해 전 세계 수십 개국을 다녔고 그 중에서도 일본과 한국은 여러 번 방문해본 나라입니다. 일본은 항상 그 명성이 유명했죠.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조용히 질서를 지키고 거리에는 담배꽁초 하나 찾아볼 수 없는 그 청결함, 모든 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나라 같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 이미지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일본만큼 깔끔하고 질서 정연한 나라는 없다. 하지만 여러분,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이번 취재에서 저는 일본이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는 달리 안쪽으로는 꽤 많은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일본은 질서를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라고 하죠. 하지만 그 질서라는 게 가끔은 너무 과도해서 사람들을 숨막히게 만들 정도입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사건인데요. 도쿄의 한 지하철역에서 줄을 잘못 서거나 조금이라도 남들과 다른 행동을 하면 그 사람은 금방 눈총을 받습니다. 심지어 그 질서라는 이유로 서로를 배려하기보다는 서로를 감시하고 평가하는 듯한 분위기가 감돌더군요. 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는 문화, 그게 일본의 문제점 중 하나입니다. 한 번은 제가 지하철에서 한 외국인이 길을 물어봤는데 아무도 그에게 도움을 주지 않더라고요. 모두들 고개를 숙이고 자기만의 공간에 갇혀 있었어요. 그때 저는 아, 이게 일본의 진짜 모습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겉은 완벽해 보일지 몰라도 속은 너무 차갑고 사람들끼리의 소통이 거의 없다는 것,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도착했을 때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처음에 한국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일본보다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한국에서 목격한 시민의식은 정말 차원이 달랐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한국에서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장면을 정말 자주 볼 수 있었어요. 한 번은 한 젊은이가 힘들어 보이는 할머니를 위해 자리를 양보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 보이더군요. 그리고 할머니는 그 젊은이에게 따뜻하게 인사하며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장면을 거의 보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질서라는 틀 안에 갇혀 감정 없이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졌다면 한국에서는 사람들 간의 진정한 배려와 따뜻함이 느껴졌습니다. 또 한 번은 서울에서 지하철을 타고 있었는데 한 외국인이 길을 잘 못 찾고 있는 것 같더군요. 그 순간 주변에 있던 한국인들이 다가가서 친절하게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그 외국인을 무시하거나 지나치지 않았어요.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이게 진짜 시민의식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겉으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을 배려하고 돕는 모습이요. 그리고 여러분, 한국의 거리 청결도는 일본에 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깔끔하게 유지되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은 공공장소에서 쓰레기를 절대 버리지 않고 거리 곳곳에 쓰레기통도 많아서 언제든지 쉽게 분리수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일본에서는 의외로 쓰레기통을 찾기가 어려웠고 결국 쓰레기를 들고 다녀야 하는 상황이 자주 생겼습니다. 거리가 깨끗하긴 하지만 그 이유는 사람들이 쓰레기를 집으로 가져가기 때문이지 실제로 더 나은 시스템 때문은 아니더군요. 정리하자면 일본은 확실히 겉모습은 완벽해 보입니다. 질서 정연하고 청결한 나라이죠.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사람들 간의 소통과 따뜻함은 부족하고 지나치게 남의 눈치를 보는 사회였습니다. 반면 한국은 겉과 속이 모두 충실한 나라였습니다. 사람들끼리 서로를 진심으로 배려하고 청결도도 최고 수준이었으며 무엇보다 따뜻한 인간미가 넘치는 나라였죠. 자, 이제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차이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한국과 일본, 과연 어느 나라의 시민의식이 더 뛰어난지 여러분이 직접 판단해보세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한국에서 저는 정말 큰 깨달음을 얻었고 이 경험은 제 인생에서 잊지 못할 중요한 순간으로 남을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이야기는 정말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 이번 이야기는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은 정말 충격적이고 강력한 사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취재를 시작했을 때는 일본이 시민의식 면에서 한국을 압도할 것이라고 확신했었습니다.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 질서와 청결의 대명사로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러나 이번 한국 방문에서 제가 겪은 일들은 그 모든 생각을 완전히 뒤엎어버렸습니다. 한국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났고 일본과는 비교조차 안 될 정도로 한 차원 높은 시민의식을 보여줬습니다. 우선 제가 일본에서 겪은 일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일본 하면 항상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쓰레기 하나 없는 거리, 모두가 지하철에서 조용히 줄을 서고 누군가 조금이라도 질서를 어기면 눈치를 주는 사회. 그리고 저도 그런 일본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진짜로 어이없다는 생각이 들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도쿄 중심가에서 취재를 하고 있던 날이었어요. 도로 한쪽에서 차가 잠시 멈췄는데 갑자기 한 남자가 길가에서 음료 캔을 버리는 걸 보게 됐습니다. 충격적이었죠. 더 놀라운 건 주변에 있던 일본인들 중 그 누구도 그 장면에 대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부 그냥 무관심하게 지나갔어요. 일본이 그토록 질서를 중시한다면서 그 질서가 정말 중요한 순간에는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쓰레기를 버린 사람은 물론 그것을 목격한 시민들까지도 말이죠. 그때 저는 일본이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질서에만 집착하고 실제로는 진정한 책임감이 결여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거리에서는 상상도 못할 사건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일어난 첫 번째 사건은 이랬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한 사람이 길에 무심코 쓰레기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걸 본 한 시민이 그 사람에게 바로 다가가서 조용히 말을 걸더니 쓰레기를 다시 줍도록 권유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사람도 아무런 불만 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쓰레기를 줍고 쓰레기통에 넣더군요. 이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본에서 봤던 무관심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강력한 사건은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저는 한밤중에 서울의 번화가를 걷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떤 외국인 관광객이 길을 잃고 당황해하고 있었죠. 그런데 여러분, 무려 네 명의 한국 시민이 그 외국인에게 다가가서 길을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아예 그 외국인과 동행해서 목적지까지 안내해 주었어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더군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이건 여러분 단순한 친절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시민의식이었어요. 일본에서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놀라운 경험 중 하나였어요. 그날은 한국에서 대규모 축제가 열리는 날이었는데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저는 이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나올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미국이나 일본에서 대형 축제가 끝나고 나면 거리엔 항상 어마어마한 쓰레기들이 남곤 했거든요. 그런데 축제가 끝난 후 제가 목격한 장면은 기적에 가까웠습니다. 한국인들은 축제장을 떠나면서 자신이 사용한 쓰레기를 모두 스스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남녀 할 것 없이 각자 자신이 사용한 물건을 치우고 가는 모습이 너무도 자연스러웠어요. 누군가 지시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이 사용한 자리를 깨끗하게 치우고 떠나는 모습은 저에게 있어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시민의식은 보여주기 위한 질서나 규제가 아닙니다. 진정한 배려와 책임감에서 비롯된 행동이죠. 단순히 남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며 사는 사회, 겉으로만 깨끗한 게 아니라 속마음까지도 따뜻하고 성숙한 시민의식이 자리 잡고 있던 겁니다. 여러분, 한국은 정말 세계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시민의식을 가진 나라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만 깔끔한 게 아니라 진정한 배려와 책임감이 그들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질서와 청결로 유명하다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것이었고 한국은 그 이상의 내면적인 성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두 나라를 비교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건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놀라운 곳인지입니다. 일본을 과대평가하던 제 자신이 부끄러워질 정도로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의 시민의식, 그 수준은 세계 최고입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에서 제가 겪었던 가장 강렬하고 충격적인 순간을 이야기할 때가 왔습니다. 이 사건 하나로 저는 한국이 단순히 좋은 나라가 아니라 정말로 세계 최고의 시민의식을 가진 나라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서울의 한복판에서 퇴근 시간에 지하철을 타려고 이동하던 중이었습니다. 사람들로 붐비는 지하철역, 누구나 바쁘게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제가 한 외국인 관광객이 심각하게 당황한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는 한국의 복잡한 지하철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한 듯 우왕좌왕하고 있었고 그 와중에 갑자기 지갑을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제가 너무 멀리 있어서 도와주기도 어려운 상황이었죠. 이대로 지갑이 사라지면 그는 큰 곤란을 겪게 될 테고 지하철역은 혼잡해서 그걸 찾는 건 거의 불가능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장면을 목격한 한 한국의 어르신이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그 외국인에게 다가가 지갑을 주어 건네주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그 어르신은 외국인의 표정이 여전히 혼란스러워 보이자 더 나아가서 직접 그가 가야 할 방향까지 친절하게 설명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어르신은 자신이 들고 있던 스마트폰의 번역기를 켜서 그 외국인이 이해하기 쉽게 말까지 바꾸어가며 설명하는 모습이었죠. 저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런 진심 어린 배려는 제가 그동안 수많은 나라를 다니면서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일본에서도 외국인들이 길을 잃는 일이 종종 발생하죠. 하지만 일본에서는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은 타인에게 말을 걸거나 도움을 주는 것에 소극적입니다. 남의 일로 여기고 자신의 일만을 신경 쓰는 경향이 강하죠. 심지어 도움을 청했을 때조차 간단한 길 안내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문화라는 것은 알겠지만 그로 인해 사람들 사이에 형성된 차가운 거리감이 느껴지곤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한국에서 제가 목격한 이 사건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진심 어린 배려였고 그 배려는 제가 그동안 경험해왔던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외국인의 표정이 어떻게 변했는지 상상해보세요. 그는 처음엔 당황하고 불안해했지만 그 어르신의 도움을 받으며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결국 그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연신 반복했죠. 그 장면을 보며 저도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이게 바로 한국의 진짜 모습이구나. 단순히 겉으로만 친절한 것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와 책임감이 한국 사회를 움직이고 있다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생각했죠. 일본이었다면 과연 어땠을까? 일본은 분명 질서와 규율을 중요시하는 나라입니다. 모든 게 정돈되어 있고 외관상으로는 완벽해 보이죠. 하지만 그 속에는 사람들 간의 차가운 벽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을 철저히 구분하며 프라이버시라는 이름으로 타인과의 교류를 피하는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죠. 겉으로는 멋진 모습이지만 그 안에선 따뜻함을 찾아보기 힘든 나라. 반면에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그 겉모습만큼이나 사람들 간의 관계가 따뜻하고 활기차며 서로를 진심으로 배려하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나라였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한국이 왜 이렇게 세계적으로 주목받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이나 경제력으로 성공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 바탕에는 깊은 인간애와 진정한 시민의식이 자리하고 있었던 겁니다. 일본이 겉모습을 유지하기 위해 질서를 강조한다면 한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을 바탕으로 사회를 움직이는 곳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제가 한국을 진정한 글로벌 시민사회로 인정하게 만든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한국은 그 어느 나라보다도 타인을 배려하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가 또 있을까요? 한국에서 제가 목격한 시민의식과 사람들의 따뜻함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독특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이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한국, 그곳은 진정한 인간미가 살아 숨쉬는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히 이번 취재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처음엔 일본이 시민의식 면에서 당연히 최고라고 생각했지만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이 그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발전한 나라가 아니라 사람들 간의 따뜻한 배려와 소통이 넘치는 나라였어요. 한국에서 길을 잃은 외국인을 아무렇지도 않게 도와주는 어르신들, 자신의 자리 하나라도 깨끗하게 정리하고 가는 사람들, 그 모든 모습이 너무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겉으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속마음까지 따뜻한 시민의식이 한국을 움직이고 있다는 걸 몸소 느꼈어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아마 여러분도 한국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을 겁니다. 한국은 그저 발전된 나라가 아니라 진짜로 마음이 따뜻한 나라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경험한 사실이고 앞으로도 계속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국은 정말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나라 중 하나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나서도 한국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놀라운 경험들을 여러분과 계속 나누고 싶거든요. 한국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